안녕하십니까. 선소리 방송입니다. 우리 집 근처에 그 올레길에 이렇게 그 조그마한 꽃정원을 만들어 놨네요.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? 이게 보면은 그 돌밭이에요. 버려진 땅을 이렇게 꽃을 가꿔서 올레길에 그 다니는 그 관광객들의 눈요기를 하도록 만들고, 그 시에서 이런 그 주민에 대해서 뭔가 지원을 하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예, 보십시오. 이게 지금 완전히 돌밭인데, 예, 돌밭이죠. 그런데 이렇게 흙을 채워가지고 이렇게 그 꽃밭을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아름다운 그 거리를 만드는 그런 주민들의 노력은 굉장히 칭찬받아야 마땅할 것 같아요. 이게 전부 꽃이거든요. 얼마나 꽃이 화려하게 피어 있습니까? 예, 너무 그 참 기특하고, 예, 고마운 마음까지 들어요. 이 보십시오. 이 꽃, 돌틈에서 이렇게 꽃이 자라고, 네. 뭐, 다른 지자체에서도 이걸 벤치마킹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, 지자체에서 좀 지원을 해서 이렇게 꽃 마을을 만들도록 그렇게 지원을 조금만 하면은, 그 모든 지자체가 아름다운 꽃동산이 되지 않을까, 이런 그 생각을 해봅니다. 너무너무 참 기특하고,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주인을 이렇게 꽃을 가꾸는 그 노력을 하고 있는 사람을 만났더니 대구에서 직장 생활을 하다가 이제 정년퇴직을 해가지고 마을에 귀향을 해서 이렇게 취미로 꽃을 갖고 있다고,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. 이게 전부 지금 꽃이 안 피어서 그러지 이게 수국이거든요. 아마 수국이 꽃을 소담스럽게 피는 계절이라면 또 너무 화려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참 아름다운 마을이고, 너무 신기하고 그래서 영상을 담아 보는데, 이 사람이 이 집에 살아요, 이 집에. 그래서 지금 아무도 없는 것 같으니까 이 집을 들어가서 한번 영상을 담아 보겠습니다. 이게 대문을 딱 들어서면은 이렇게 꽃을 심고, 이 이름 모를 꽃도 막 피어나고, 이게 화단인데, 정원이죠. 앞마당. 정말 꽃동산이네요. 그 집이. 저 보십시오. 꽃. 꽃이에요, 꽃. 이게 다, 너무 신기하잖아요. 꽃. 이건 분재 같아요. 분재 소나무. 오, 너무너무 참, 이분의 그 노력을 아무리 칭찬해도 아깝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예, 다 저 담벼락에 올라가는 다육성, 식물 한번 보십시오. 예, 예. 예, 감사합니다.